어이구, 한국말 잘하네.
오케이? 자, 지금부터 이제 뒤에 서겠습니다, 선생님. 자, 몰래 서주십시오. 마음에 드는 분한테 가서 선생님, 절대 뒤를 돌아보면 안 됩니다.
짝장난하는구나.
떨린다, 떨려.
오, 자, 영옥 선생님. 자, 영옥 선생님.
언제적 이렇게 미팅해보고 처음 해본 기분이야?
자, 몇 명이 나왔을까요?
안 섰을 것 같아?
아, 너무 비관적이신데. 자, <laughs> 김수미 선생님, 몇 명 왔을까요?
비관 아니야?
몇 명 왔을까요?
한 명.
한 명?
네.
아, 딱 한 명뿐일까요? 정말?
네.
세 번, 세 사람.
자, 이효춘 선생님.
아이고, 떨려 죽겠다.
네.
한 명도 안 왔을 것 같아.
한 명도 안 왔을 것 같다고요?
어쩐지 허전해, 뒤에가.
아, 그래요? 아, 그래요?
바람이 싱싱.
지금 그 말씀하시는 동안에 지금 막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, 다.
네. 그래?
네 명이. 자, 김용림 선생님, 몇 명 왔을까요?
한 사람. 한 사람 왔으면 감사하지.
한 사람이요? 평소답지 않으시게 굉장히 굉장히 소곤소곤 얘기하시는데.
수줍어해.
자, 그렇다면.
한 사람도 없는 거 아니야?
떨려.
자, 우리 친구분들 이제 정했습니까?
가슴이
어? 그렇다면 이제 선생님들께서 뒤를 한번 돌아보겠습니다. 김영옥 선생님부터.
사진 띄고.
예, 사진 띄고 돌아보십시오. 예, 사진 띄고 돌아보십시오.
아우, 잘 뽑은 기요. 아우, 진짜 잘 뽑은 기요.
영옥, nice, nice 여자.
세 명씩 저기 가서 있네.
아, 우리 섹시 star 김수미 선생님 돌아보십시오. 돌아보십시오.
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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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반가워요.
김수미 뒤에는 한 명도 없어서 돌릴 때는 마음 아플까 봐 걱정해서 다시 그때 거기로 갔었어요. 네.
네, 반가워요. Nice to meet you.
미인이시네요. 미인이시네요.
네, 네, 네.
말 잘한다.
네. 오케이.
진짜 웃긴다.
내려도 되지?
내려도 되지.
자, 이효춘 선생님 돌아보십시오.
반가워요.
아름다운 몸에다가 미인 춤을 잘하실 것 같아서 <laughs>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
네. 아우, 반갑습니다.
왜 말을 잃었어, 언니?
아니, 너무나 꽃미남이라.
너무 예뻐서. 누구 닮은 것 같아.
맞아.
예쁜 분들 가는 것보다 뭐 만약에 눈빛 좀 뭐가 있는 것 같아요. 눈빛만 판단 그걸로 선택했어요.
자, 각자 이렇게 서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 친구들이 왔으니까 이분들이 또 매력이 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죠? 우리 선생님한테 무슨 매력 어필할 만한 게 있을까요?
Right out here? 네. Okay. Okay.
자.
반갑습니다.
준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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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<laughs> 태권도.
태국 3장.
태국 3장? 태국 3장?
그 태권도.
네네. 그걸 보여준다고.
3장. 오케이, 한번 보겠습니다. 노란 띠 태국 3장.
반가워요. 태국 3장.
오케이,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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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더 하면 안 될 것 같아. <laughs> 오, 수고하셨습니다. 자, 잘하셨습니다. 이번에 또 한번 볼까요? 스킬 한번 볼까요?
You.
아주 그냥.
You.
아주 그냥.
You.
아주 그냥. 죽여줘요.